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일일 온누리 뉴스입니다. 그리스도와의 연합으로 풍성한 열매를 맺는 온누리교회에 방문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원활하고 깨끗한 음질의 통역 서비스 제공을 위하여 유월 달부터는 통역기계 사용을 중단하고 전체를 전화기 통역으로 전환하려고 합니다. 사월과 오월 중에 통역기계 사용을 줄여주시고 전화기로 전환하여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문의나 건의사항이 있으신 분은 윤경자 예배위원장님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이오와 수시티 국내 선교팀을 모집합니다. 신청서는 본당 입구에 비치되어 있으며 선착순 스물두 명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최은택 목사님에게 하시기 바랍니다.
생명의 삶 오호로가 친교실 입구에 각 다락방별로 준비되어 있으니 각자 찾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아이베스트 카드를 오월 이일 금요 성령 집회 시간에 나누어 드립니다.
다음 주 예배 중에는 일 대일 지도자 과정 수료식이 있습니다.
전교인 다락방 성경 공부가 다음 주일 오후 열두 시 삼십 분부터 교회에서 있습니다. 모든 다락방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며 하나 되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푸드뱅크가 이십칠일 토요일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에 있습니다. 이날을 위해서 이십사일 수요일 열한 시 오전에 준비를 합니다. 도와주실 분들의 참여를 바랍니다.
죽음에서 생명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부활절 예배 및 세례식이 오늘 이 부 예배에 본당에서 전교인 연합으로 있습니다.
목회자 동정입니다. 박한덕 목사님께서 사월 이십육일 금요일 저녁 엘에이 충현 선교교회 전도 세미나를 인도하시기 위해 출타하십니다.
다락방장 훈련이 오늘 예배 후 오후 열두 시 사십오 분에 목양실에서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을 통하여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면 내가 복음의 진리대로 삽니다 라는 주제로 진행됩니다. 오늘 설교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